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농업농촌과 함께 달려온 농협이 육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앞으로도 농업인과 국민을 위해 유통을 새롭게, 디지털로 놀랍게, 지역사회와 바르게, 대한민국 모두와 함께하는 백년 농협이 되겠습니다. 농촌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엔에이치농협.
모두가 꿈꾸는 그곳으로 편히 쉬게 해줄게. 지에이치 지에이치 항상 웃게 해줄게. 지에이치 지에이치 행복하게 해줄게. 지에이치 지에이치 살기 좋은 도시 경기주택도시공사.
그 소식 들었어? 퇴직자를 위한 재취업 지원 서비스가 의무화됐대.
그럼 우리 회사는 이미 이음길 에이치알에 맡겼는걸.
전문적인 솔루션으로 이직부터 창업까지 커리어를 잇다, 성공을 잇다, 행복을 이어주는 전직 지원 전문 기업 이음길.
커피 나왔습니다. 기다림 끝에 찾아온 당신의 커피 타임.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 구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학여울역 세텍에서 커피, 디저트, 베이커리, 카페 창업 아이템까지 서울 카페 베이커리 페어에서 만나보세요. 미래전람.
뭐예요? 주문 안 하고?
우리 집 식탁에 빠질 순 없어.
우리 바다 수산물.
수산물이 왔어 왔어 왔어. 할인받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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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세한 사항은 대한민국 수산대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각경의 피타임 네 시 일 부 끝곡 공이칠일 문의 신청곡 전해드립니다. 핑클 루비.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내게 자신 있는 말투로 너를 나보다 더 사랑한다 말했어. I can't cry, I can't cry, I can't cry. 그래 널 보내주겠어. 보내주겠어. 바라지 않아. 나를 위해 내 곁에 두는 것보다 널 위해서 내게 뜨지만 나보다 그녀가 더 좋다면 네 곁에서 이제 없어져 줄게. I can't cry, I can't cry, I can't cry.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서울 시내 오늘 내내 대부분이 빗길입니다. 올림픽대로 잠실 쪽은 양화대교와 여의하류 사이 빗물이 고여 있어서 조심 운행하셔야겠습니다. 내일 개통 예정인 서부간선 지하도로 막바지 공사가 계속해서 진행 중인데요. 양방향으로 목동교 부근과 금천교 부근에서 작업 중입니다. 안양 방향은 뒤로 이어지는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모두 행주대교부터 내내 정체가 심하고요. 성산대교 북단에서 남단 쪽으로는 이, 삼 차로 막고 사고까지 처리하고 있어서 혼잡합니다. 금천교 쪽으로 쭉 모든 길 막히고요. 반대 성산대교 쪽 역시 전 구간이 답답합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목포 쪽은 서평택 삼 차로에서 화물차 관련 사고 처리하고 있고요. 서울영양고속도로는 서울 쪽으로 강촌 부근에서 정체입니다. 다시 설악나들목부터 작업 중인 화도 부근까지 십구 킬로미터 구간 정체가 심합니다. 오십칠 분 교통정보 임소희였습니다.
이번 역은 종로 오가, 종로 오가역입니다.
할머니, 종로 오가예요.
종로 오가?
어이 참, 보령약국 가신다면서요.
응, 그래 그래. 종로 오가 보령약국.
보령약국은 종로 오가에 있습니다. 종로 오가 보령약국.
요즘 귀로 듣는 책 오디오북이 인기라며? 근데 혹시 돈 내면서 듣고 있는 거니? 난 평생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케이비에스 라디오의 오디오북을 들어. 심지어 취향 맞춰 들을 수 있도록 장르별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한국사 위인 이야기를 재미있게 각색한 와이파이 한국인.
평양성 공격에 참전했던 지휘관과 군사들에 대한 포상이 시작된다.
장군 일! 이 계급 특진에 아파트 한 동!
국내 출간 장편 소설을 매일 이십 분씩 한 달이면 완독하는 라디오 극장.
김민주 씨, 이쪽으로 계세요.
네.
아, 선생님, 저기 정영
생생한 성우들의 연기에 완벽한 음향 효과까지 더해지니 몰입감 대단하지? 어때? 케이비에스 라디오의 오디오북 프로그램들 들어봐야겠지? 언제나 케이비에스, 당신 곁에 라디오. 케이비에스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제이 라디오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에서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나 이제 알아.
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느낄 수 있니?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눈 떠보니 이십 년 전. 이각경의 해피타임 네 시.
둘이 될 수 있어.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처음부터 잘못된 만남인 걸 알지만 그댈 사랑했을 뿐 아름다운 그대 지워지지가 않아. 그댄 지금 어디에 얼마나 아파해야 하는지 그대를 잊을 수 있는 걸까. 아무 이유 없이 날 외면하고 있어. 그댄 지금 어디에. 알고 있어 그대 떠난 이유를.
뜨는지 너무 힘이 들었어. 다시 한번 너를 안고 싶어져. 사랑해 아픔이 쌓인 만큼 기억할 수 있을 때까지.